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육 년식 EQ900 삼 점 팔 럭셔리 모델입니다. 자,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할게요. 이 차의 가격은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깜짝 놀라시지 않았습니까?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이거 완전 무사고 차량이거든요. 진짜 케이 나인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 돈 조금만 더 얹어서 요런 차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이쪽 범퍼부터 살펴볼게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어서 굉장히 깨끗해요. 라이트며 범퍼, 본네트, 왼쪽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웬만큼 남아 있습니다. 휠도 이렇게 휠이 깨끗해야 돼요. 휠이 깨끗해야 이제 운전을 안전운전 하신 거거든요. 사이드미러도 깨끗하고 왼쪽 휀다, 아니 왼쪽 문, 뒷문, 뒤 휀다까지. 그리고 아, 뒤에 타이어 많이 살아있어요. 뒤에 타이어. 아, 뒤, 뒤에 휠은 조금 까져 있습니다. 주차하면서 이제 살짝살짝 긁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뒤에 범퍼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뒤쪽 오른쪽 휀다, 문짝. 아, 여기 좀 문콕 같은 게 하나 있네요. 이쪽에 잘 보-, 검정색이라 잘 보이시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외관 좀 살펴봤는데 문콕 살짝 있는 거 이제 생활, 이제 생활 기스라고 하죠. 이런 거는 뭐 저것까지 다 수리해서 판매하기에는 또 금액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가 버리면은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저런 것들은 그냥 좀 감안을 하고 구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에 실내 한번 볼게요. 뭐 이큐 구백이라 굉장히 넓고, 아, 십육 년식도 진짜 깨끗하다. 이 메모리 시트 여기 달려 있고요. 이쪽에 전자 파킹, 그리고 버튼 시동이 생각보다 네요. 네, 버튼 시동. 아, 그리고 내비, 내비가 어떻게 이렇게 크지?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액정이 남으니까 여기에 내비, 내비도 보여. 내비도 보이고, 여기 룸밀러 하이패스. 이쪽에 이제 통풍이랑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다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디아이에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러니까 럭셔리 모델이라서 그렇게 막 엄-, 엄청 좋은 옵션, 뭐 around view라든지 뭐 자율주행 이런 거는 빠져 있어요. 솔직히 이런 건 빠져 있는데 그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지 않습니까? 이큐 구백입니다. 이큐 구백. 자, 키로수가 좀 있어요. 십칠만 백육십이 킬로미터거든요. 키로수는 이 키로수가 이 정도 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케이 나인, 이제 케이 나인을 이제 가성비 좋아서 많이 찾으시기도 하는데 조금만 더 보태면은 요런 이큐 구백 현대 차를 대형 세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넓죠. 이쪽에 공간도 넓고, 물론 이 뒤에서 다 컨트롤 가능하고요. 이쪽에 열선도 달려있고요. 앞쪽에 이 시트를 walk-in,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다 운전석에서도 뒤에서도 그 다음에 본인이 앉은 자리에서도 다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아, 시트, 시트. 시트 보세요. 십육 년식이라 그렇게 뭐 해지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굉장히 시트 관리 상태도 양호하고요. 뒤에 이제 트렁크가 굉장히 넓지 않겠습니까? 트렁크가, 아, 진짜 넓다 여기. <laughs> 골프채 진짜 몇 개 들어가겠다. 삼 점 팔. 삼 점 팔입니다. 삼 점 팔. 삼 점 삼 럭셔리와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보이는 건 없지만, 이제, 이제 삼 점 팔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신형 에쿠스부터 해가지고. 왜냐면 이제 나가는 게 틀리기 때문에 씨씨 차이가 있죠. 자, 이렇게 한번 내외관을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떠세요? 진짜 깨끗하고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까? 한번 이 차 오셔서 같이 저랑 이 주차장에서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어, 느껴보시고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제네시스 EQ 구백 럭셔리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시트 등등 편의 옵션은 달려 있습니다. 키로수는 한 십칠만 정도 탄 이 차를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